웃겨요.
자, 그래서 뭐고, 일단은 뭐, 한 점 나오고 기울기 뭐 구할 수 있어. 두 점 나오면 이런 식으로 쓰는 거 바로 쓸 수 있어야 되고, 그죠? 자, 그 다음에, 뭐 있노? 이제 절편 나오는 게 중요하다, 얘들아. 자, 이거는 무슨 말이냐면, 이건 아마 처음 보는 걸 거야, 아마. 자, 처음 보는 건 텐데, 뭐냐면, 자, 어떤 절편이 나오면, 절편이 뭐고, 뭐 있노? 뭐, 2,0, 3, 0,3 이렇게 하면 얘가 X 절편이고 얘가 Y 절편이지. 얘가 Y 절편이잖아. 그지?
예.
그러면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여기서 말하는 건 뭐냐면 X 절편이니까 2분의 X 더하기 3분의 Y는 뭐야? 1 이렇게 하면 얘가 뭐야? 직선의 식이 바로 나온다는 소리야. 자, 바로 해보면 그냥 뭐 해보면 된다. 뭐 A, 0이고 0, B면 얘가 X절편, 얘가 Y절편이지. 그죠? 그러면 식을 만들어 보면 뭐 두 점 나오니까 어떻게 하면 되는데 이 점 지나니까 y-0 그 다음 x-2 이렇게 적을 수 있지. 그죠? 그 다음에 기울기는 여기서 이거 빼면 a, 그 다음에 여기서 이거 빼면 마이너스 b 이렇게 되잖아.
네. B
그죠? 자, 그런 다음에 뭐야? 헷갈리니까 그냥 양쪽에 뭐야? 안 곱하면 어떻게 되는데? 그냥 정리해보자 한번. 계산하면 뭐 되노? a분의 마이너스 bx 되고 이렇게 계산하면 플러스 b 되지? ab 되지? 아니네. B 맞네.
네.
녹화 내는 실수하면 안 되네. 자, 그래서 이거 다 넘겨. 얘 넘기면 어떻게 되는데? a분의 b의 x 되고 더하기 y 되고 플러스 b 되지? 그죠? 그래서 양쪽에 어떻게 하라고? b분의 1로 나눠주면 어떻게 되노? B분의 1 곱해준다 양쪽에. 그러면 a분의 x 되고 그 다음에 b분의 y 되고 그 다음에 1 되지. 그죠? 그러니까 뭐 절편 나와서 식을 해보니까 이런 식으로 식이 나온다는 소리야. 그래서 x 절편하고 y 절편 나오면 어떻게 하라고? X 절편분의 x, y 절편분의 y는 1 해가지고 뭐야? 바로 식을 적을 수 있다. 그죠? 이것도 기억해놓으면 나중에 편하다. 알겠지?
네.
네가 처음 보는 걸 거야 아마 이거.
네.
중학교 때는 안 나왔으니까. 그지? 그래서 이것도 좀 기억해 놓으시고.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뭐 다 기억해야 되지. 보고 X축, Y축에 평행한 거. 그죠? 자, 이렇게 됐다. 여기 3이다. 자, 요 식은 뭐라 적으라고? 신중하게 대답해라.
Y는 3.
그래, y는 3. 내가 어떻게 기억을 했지? Y축하고 다 하니까 y는 3. 그죠? 그 다음에 이렇게 되면 여기가 마이너스 2다. 얘는 X축하고 다 하니까 뭐야? X는 마이너스 2. 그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알아야 될 것도 그것도 생각해야 돼. 뭐 X축, Y축을 숫자로 표현하는 거야. 그죠? X축을 표현하면 얘는 뭐 될까?
X는 0, Y는 0.
응? 그래, y는 0이지. 왜? 이 직선은 지금 y축하고 같잖아. 그지? 그러니까 y는 0이 x축 표현 방법이고, 그 다음에 y축 표현 방법은 x축하고 다니까 x는 0이 뭐야? y축으로 표현하는 식의 방법이야. 오케이?
네.
됐나? 됐나, 연아야? 뭐가 안 됐는데 또, 갑자기?
잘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요.
어느 거, 이거?
근데 저는 이거 앞에 거 이해 안 되긴 해요.
아니, 이거 지금 이거 x절편이잖아. Y가 0일 때 a 값이잖아.
네.
X가 0일 때 b 나와서 얘는 y 절편이야. 그지?
네.
그러면 절편이 두 개 나오면 직선을 그냥 바로 이렇게 적을 수 있다고. 이거 지금 x 절편이 2고 y 절편이 3이잖아.
네.
그럼 이 식 적을 때 어떻게 하라고? X 절편분의 x하고 그 다음에 y 절편분의 y 해주면 얘가 뭔데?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을 나타내는 방법이라고. 그러니까 절편이 두 개 나왔을 때 뭐야? 바로 우리가 쉽게 식으로 표현할 수 있다고. 얘가 절편이 2고 3이니까 그냥 식을 갖다가 그냥 구할 수 있어. 너희가 충분히. 뭐야, 한 점 지나고 기울기 다 구할 수 있고 구할 수 있는데 시간을 단축할 수 있다는 소리야.
저걸 그래서 뭐 하는 건데요?
이게 식이라고. 직선의 식이라고.
직선의 식이라고요?
어. 이걸 y로 표현하면 그게 함수라고, 1차 함수라고. 이거 양쪽이 3 곱하면 어떻게 되는데? 6 곱하면.
근데 왜 저렇게 나타내요?
아니, 그니까 절편 나오면 너희가 이거 식 적어가지고 이렇게 다 해야 될 거 아이가. 그지? 근데 절편이 있으면 이렇게 하면 빨리 된다고. 여기다가 내가 3 곱하면 어떻게 되는데? 2분의 3x 더하기 y는 3 되지.
네.
맞나? 그럼 y는 뭔데? 마이너스 2분의 3x 더하기 3이잖아.
네.
결국 얘의 절편이 나오면 이 직선이 나온다는 소리야. 결과적으로 우리가 구해보면. 근데 얘가 나오면 이 모양을 우리가 빨리 나타낼 수 있으니까 너희가 요거를 갖다 바꿔서 이렇게 바꾸면 된다는 소리야. 이렇게 안 하고. 원래라면 이렇게 하겠지. 한 점 지나고 두 개의 뭐야 기울기 구해가지고 이렇게 하겠지. 그죠? 어? 이거 이해 안 되나 지금 이게? A, 0 지나니까 이 점 지나니까 y-0, x-a 집어넣고 한 점 지나는 거. 그 다음에 기울기는 뭔데? X 증가량이니까 a에서 0 뺐고 0에서 b 빼서 이렇게 나온다고. 그래서 우리가 두 점 지날 때 이렇게 직선을 구하잖아. 그지? 어디 가서 이해 안 되네 여기서 지금. 요거.
아니, y에서 0을 뺀 거랑.
1,2 지나면 내가 그거 헷갈릴까봐 1,2 지나면 y 빼기 2, x 마이너스 1 적을 거 아니야. 한 점 지나니까.
네.
근데 얘가 0이니까 그냥 y 마이너스 0 적었다고.
근데 왜 앞에 걸로 해요? 뒤에 걸로 하면 안 돼요?
아, 그게 상관없다니까. 내 편한 거냐 아무 상관없다.
아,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해가지고 해보니까 이 식이 나왔다는 소리야. 이거 A, B 있으면 너가 이렇게 해도 되는데, 이렇게 해도 돼. 되는데, 예를 들어서 그냥 절편만 또 안에 두 개 줬어. X 절편이 3이고 Y 절편이 5라고 띡 주는데 직선 구하라 그러면 그냥 바로 어떻게 하면 된다고?
3분의 x 플러스 5분의 1.
3분의 X 더하기 5분의 Y가 얼마? 1이라고 이렇게.
쌤, 근데 x 마이너스 a
A. 한 점. A, 0.
저게 지금 그냥 x가 된 거예요?
어디가 X가 됐다, 이건 또.
B는 어디서 나타났어요?
기울기. 요거는 기울기. A에서 0 빼고 0에서 B 뺐다고.
아, 아, 그렇겠구나.
증가량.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그 다음 이건 한 점 적은 거고.
아, 아, 알겠다.
그래서 뭐야? 그냥 두 점 지날 때는 직선식 구한 거야, 요거.
저렇게 해서,
저렇게 해서 내가 이걸 넘겨가지고 요 식을 도출해낸 거야. 문제에서 지금 요거 나온다고 했어.
음,
그러니까 X 절편, Y 절편 나오면 이렇게 그냥 문제 또 주면 너희가 또 3,0, 0,5 해가지고 또 일일이 계산해야 되잖아. 그지? 근데 바로 이렇게 적을 수 있다는 소리야. 절편 두 개만 나오면.
네.
뭐 얘는 아직 이해 안 됐나?
저 위에 가요?
이거는
네?
이 직선 구하는 거는.
아니, 에? 이거요?
아니, 요 직선 요거.
저거요? 저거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잘.
아니, 우리가 직선이 원래 기울기가 있으면 원래 이런 식으로 생기잖아.
네.
근데 X축에 평행하고 Y축에 평행한 이런 직선이 있단 말이야.
네.
이런 직선은 뭐라고? 그냥 X는 숫자, Y는 숫자 이렇게 표현되거든? 근데 여기가 만약에 3이자, 3이다. 그러면 얘는 지금 Y축하고 닿지. 이 직선이 지금 Y축하고 닿잖아.
네. 네.
그죠? 그러니까 뭐라고 표현하라고? Y는으로 표현하고 이 숫자 적으면 된다고, 이 직선을.
아, 그냥 그렇게 아,
그 별거 없다, 이거. 그 다음에 이렇게 되면 여기가 만약에 마이너스이면 이 직선은 지금 X축하고 닿지.
네.
그러니까 X는 얼마? 마이너스 2 적으면 된다고.
마이너스.
까먹지 말라고. 헷갈리니까 너 항상.
아, 됐어요. 네.
야, 시험 문제 물어보라는데.
쌤이야.
아,
<laughs> 뭐?
이거 있잖아요. 얘가 이렇게 이렇게잖아요.
네가 여기서 1,13을 집어넣어서 뭐야?
저도 그럼 초에서
이 점을 지난데 얘가 꼭지점이야, 임마. 1,13을 집어서 A를 구해서 네가 다시 완전 제곱식 고쳐야 돼.
그럼 y에다가
13 넣고 1, X에다가 1, A 값을 먼저 구해야지.
x에다가 1 넣고.
됐나, 이거? 얘가 이거 앞에 거는 별 내용이 아니고.
앞에 거는 알아들었는데.
아, 알아들었나? 아, 이게 이해 안 됐던 거가.
네.
오케이. 자, 그래서 요거는 까먹지 마. 한 번씩 늘 하다 보면 헷갈리거든. 그죠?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되고. 자, 뭐 밑에 거는 뭐 별로 의미 없는 내용입니다. 뭔데, 결국? 1차, xy에 대한 1차, 2x 더하기 3y 더하기 뭐 상수로 돼 있으면 얘는, 얘가 나타내는 도형은 무슨 도형이라고?
네?
쟤는 뭘 나타내는 방정식이고?
직선?
1차. 네?
무슨 도형이야, 저거? 그래프에 나타내면.
뭐요? 1차 함수를요?
그래.
나타내면? 직선.
그래, 직선. 그 내용 나와 있다고 얘기해준 것도 책에 나와 있길래.
아, 그게 끝이라고요? 어?
자, 그래서 까먹으면 안 되는 게 일단은 뭔데? 한 점 지난다 이런 거 말 나오면 뭐야? 좌표 찍을 수 있어야 되고. 자, 한번 해볼게.
직선도 도형이에요?
뭐 도형, 선분도 도형이고 다 도형이라 하지. 뭐라 했는데, 여기도. 도형이 안 해 있나?
아, 도형은 직선이래요.
자, 그 다음 페이지 34쪽에 필수예제 뭐야? 1번 한번 봅시다. 자, 5, 마이너스 8이랑 뭐야? 마이너스 3,2를 지나는 중점을 지나고 이거의 중점을 지나는데 그 다음에 뭐야? 기울기가 2란다. 그죠? 자, 일단 중점부터 구해봅시다. 중점은 몇 콤마 몇?
아, 1,
2번 1, 마이너스 3?
1 콤마 마이너스 3. 두 개 더해서 2로 나눴다. 그죠?
네.
자, 그 다음에 기울기가 얼마? 2?
2,
그럼 뭐 다 했네. 이 점 지나면서 기울기 2니까 y 플러스 3. 그 다음에 2의 x 마이너스 1. 요거 전개하면 뭐야? 요 직선의 식이 되겠네.
이렇게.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저도 2번은 항상 나올 때마다 물어보는 거죠. 그죠? 이 직선이 있는데 이 직선이 x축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이 뭐야? 얘가 30도래.
네.
그죠? 근데 뭐야? 점 뭐야? 마이너스 루트 3,2를 지나는데 정말 할 때마다 물어보지 이거를. 그죠? 자, 우리가 기울기 구할 때 어떻게 구하노? X 증가량 분의 Y 증가량 구하는데 그래프에서 할 때 우리 어떻게 해? 요 삼각형 만들어가지고 뭐야? 요거분의 요거 하지. 그죠? 맞나?
음,
이게 X 증가량이고 얘가 Y 증가량이잖아. 그지? 근데 우리가 뭐야? 삼각비에서 보고 요것분의 요거 하는 게 뭐였노?
저거 다 까먹었는데.
사인, 코사인, 탄젠트 중에서.
탄젠트.
그래, 탄젠트잖아. 그죠? 자, 또 기억 안 나는 사람이 있으니까 사인은 뭔데? 이 각을 기준으로 하면 빗변분의 뭐야?
아, 다 까먹었다.
높이. 그 다음에 코사인은 빗변분의 밑변. 그죠? 그 다음에 탄젠트는 뭐야?
밑변분의
밑변분의 높이.
밑변분의 높이?
그죠? 그래서 뭐?
얘가 자 각이 어디 있든지 간에 중요한 건 뭐라고? 삼각형이 어떻게 생겼든지 간에 우리가 말하는 각이 마주 보는 게 뭐가 된다고?
높이.
얘가 높이가 된다고. 그죠? 여기가 세타면, 만약에 여기가 세타면 얘가 바라보는 게 높이 되는 거야. C가.
네.
알겠나? 기준을 바꾸면 안 돼. 자, 그래서 결국 뭔데? 결국 우리가 구하는 삼각형 요것분의 요거 삼각 B도 결국 뭐예요? 말 그대로 B란 말이야. 이것분의 이거 B. 그죠?
네.
그러니까 우리가 기울기 구하는 방식이나 탄젠트값 구하는 방식이랑 똑같기 때문에 X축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이 나오면 뭐 탄젠트 여기서는 30이 뭐가 된다고 결국?
뭐였더라?
아니 숫자 말고 방금 1차 함수에서 뭐가 되는 거야 결국 얘가?
X 증가량 분의 Y 증가량?
그래, 그게 뭐라고?
기울기?
그래, 기울기가 된다 소리야. 됐나? 얘네야 하다가 안 하면 물어봐. 지금 이해 안 간다. 알겠나?
3분의 루트 3.
그래서 뭐야? 탄젠트 30도는 또 모르는 사람 있으면 삼각형 하나 외우라 했지 내가. 그죠? 30도 60도짜리랑 45도 45도. 여기가 30도고 여기가 60도고 여기가 90도면 얘가 바라보는 게 2, 얘가 바라보는 게 루트 3, 얘가 바라보는 게 1. 그죠? 그래서 1대 2대 루트 3 우리 외웠잖아.
아, 맞다, 맞다.
그지? 그 다음에 45도 45도 같은 경우는 1대 1대 루트 2라서 뭐야 요거 외우고 요거 두 개만 외우면 돼. 알겠나?
네.
그래서 탄젠트 30도는 밑변분의 높이니까 뭐 루트 3분의 1이니까 3분의 루트 3. 그지?
네.
그래서 이거의 기울기는 뭐야? 3분의 루트 3이고 그 다음에 이 점을 지나니까 결국 식을 적으면 y-2 3분의 루트 3에 x 플러스 루트 3이 되겠네.
Y 마이너스 2는
그죠? 그래서 계산하면 y는 3분의 루트 3에 x 되고 얘 계산하면 얼마고?
1.
1이고 얘 넘으면서 플러스 2 되니까
3.
플러스 3.
더하기 3이 되겠네. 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면 된다. 그지? 그래서 이거 까먹지만 이거 너무 자주 까먹더라 이거는. 자, 그래서 이렇게 되고, 자, 필수제 2번 한번 볼까? 시간 알기 이렇게.
아, 생각보다 다 까먹었다.
그냥 다 까먹는다 그래.
그쵸, 정상이죠?
정상이라고 하면 좀 그렇고, 그래, 기억해주면 감사하겠네. 그리고 제가 가르쳐드렸는데. 그죠? 대답 안 하나?
<laughs> 네?
쉽게 말하면 대답을 안 해요. 이러니까 내가 착해질 수가 없는 거야.
저 다짐을 뭐 새로 하시게요?
아니, 아니지, 아니지. 그러면 안 되지. 착하게 살아야지.
선생님 녹화하고 계신 거 아시죠?
지우면 되는 거 알지?
몰라. 지우면 되지 뭐.
그럼 처음부터 다시 하면 되는 거 아니죠? 뭐, 그 편집하시게요?
뭐를?
중간에 잘라가지고?
아니, 아니. 아니, 연희만 따로 해주면 되지 뭐. 좀 안 되면. 저 지우고.
네? 뭐가요? 연이요? 아, 저 그냥 아예 안 한다고요?
어. 아예 다 지워버리면 되지 뭐.
아, 유튜브에 안 올린다고요?
저희 화녹도 가능한 거 아시죠?
어?
저희 화면 녹화도 가능한 거 아시죠?
화면 녹화? 그거는 뭔데 또.
아, 애초에 저걸 안 올린다는 거 아니에요?
그래, 아예 지워버려야지. 증거를 없앨라 그러면.
연희한테 톡으로 보내주고.
와, 증거인멸. 그냥 지금 바로 내가 찍어야겠다. <laughs>
자, 시끄럽고 보세요.
어,
자, 1번은 그냥 안 할게. 이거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이 Y축과 만나는, Y축과 점 A에서 만나는 소리니까 무슨 말이에요? 이 1번 같은 경우는 1, 마이너스 1이랑 그 다음에 3, 5를 지나는 직선을 구해서 뭐 직선에 뭐를 구하라는 소리야? Y축과 만나는 점 A라 했으니까, 연아야. 어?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이 Y축과 만나는 점 A를 구하라 했잖아.
네.
그죠?
네.
그러니까 이 문제는 그냥 쉬워서 그냥 넘어갈 거라고. 왜?
네.
너가 두 점 하면 직선 구할 수 있지.
네.
맞나? 그러면 A는 결국 이 직선에 뭐 찾으라는 소리야?
A요?
어.
직선에
A 하라고, A가. 막 조용히 해라고.
Y 절편.
그래, Y 절편이지. 왜? Y축과 만나는 거 아까 얘기했잖아. 직선이 Y축과 만나는 게 뭐라고, 여기가?
Y 절편.
Y절편이라고. 그래. 그러니까 뭔데? 이걸로 직선 구한 다음에 그냥 Y절편 구하라는 소리야.
네.
됐고.
네.
자, 그 다음에 2번 같은 경우는 뭐예요? A가 마이너스 1,2고, 그 다음에 B가 뭐야? 3,6인데, 얘를 갖다가 1대3으로 뭐예요? 내분하는 점과 뭐야? 5, 마이너스 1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라 그랬네. 자, 이 말은 무슨 말인데? 이거의 뭐야? 내분점을 구하고, 그 내분점하고 이 점이 지나는 직선을 구하라는 소리야. 그지?
네.
그러면, 자, 분모는 얼마?
4,
4, 4, 3에서 마이너스 3이니까 0.
0,
그 다음에 요거는
0.
12.
12. 그래서 뭐야? 0,3이랑 5, 마이너스 2를 지나는 직선을 구하란다. 그죠?
네.
쉬운 거 해야지. 요거 써야지. 그죠?
네.
둘 중에 아무 해도 상관없으니까.
네.
뭔데? 반항하는 거야? 어?
안녕.
아니다.
네.
자, 그래서 기울기 구하면 일단
5
마이너스
마무대라고 여기서 뺄게. 그럼 마이너스 5. 그 다음에 여기서 이거 빼면 5.
5.
5
그래서 y는
마이너스 X.
어차피 0이니까 넘어오면 플러스 3 이렇게 되겠네.
3.
그죠? 안 어렵지?
네.
에이, 여기까지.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일단 여기까지 한번 풀어보세요.
오늘 진도 여기까지.
마무리.
더 이상 나가지 맙시다.
연희를 위해서.
아,